어, 형님 왔습니다, 이게. 자, 여러분 왔습니다, 얼음. 아씨, 그래. 얼음 어디 있노? 차에. 영원 얼음 맞네. 야, 그래. 어? 한 개, 한 개, 한 개면 되겠다. 어?
야,
동생아, 계좌이체 할게. 어. 어, 다음에, 예. 형님.
들어가리. 아니, 봉다리 얼음인 줄 알았는데 너무 큰 거 아닙니까?
아, 이 정도는 해야지, 형님.
어. 와, 난리입니다, 지금. <laughs> 우리 여기서 지금 이제 진행할 겁니다. 와, 역시 팝이 클래스가 틀리네요.
자, 여러분들, 얼음 스폰 아닙니다. <laughs> 아니, 이거 하는데도 스폰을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좋은 운동에 참가해가 하는 건데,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노, 요 얼음은 여러분들, 바로 이런 얼음입니다. 예? 바로 바바박 하면 막 뽀사지고 다 녹아피네, 이런, 어? 어이구, 어이구, 차가라, 에이? 이런 얼음입니다, 제가, 예?
와, 멋지다, 진짜. 와. 와. 이거는 머리 다칠 것 같은데, 물을 좀 많이.
아, 예, 예.
<laughs> 아니, 이거 제가 들어야 되는 거 맞지? <laughs> 표정 보십시오, 표정.
예. 남자 아닙니까? 유도인 아닙니까, 이게? 하려면 이 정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그렇지. 와.
아니, 뭐, 그게 왜 하는 거죠? 아, 모르구나. 내가 설명해 줄게. 남들 하는 거 보니까, 예. 다 옆에, 이런 식으로. 그게 왜 갑자기 또 시작됐냐면, 그런 병원이 생긴대. 병원이 생기는데 좀 이렇게 후원도 많이 하고, 하고, 뭐 그런 좋은 그걸 내가 다시 하게 됐어요. 어, 이게 무엇입니까, 이게?
이거. <laughs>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왜 어떤 취지고 어떤 그건지 다 잘 알아요. 루게릭 병이라는 게 있는데 그 병이 이제 그 병을 이제 앓고 있는 환우분들이 있어. 그분들이 느끼는 이제 고통이 이런 얼음물로 가가지고 갑자기 팍 부비는, 으아, 이 뜨거, 이 차가운 진짜 그런 느낌을 매일 이렇게 받으신대요. 고통을 그래 받으신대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어 이제 이번에 제가 그냥 하는 건 아니지만 지목을 받아가지고 좋은 뜻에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고 있더라도 다 보고 있더라. 하는 사람들, 하는 사람 다 보고 있는데 나는 이 뜻을 정확하게 또 전달하기 위해서 제가 잘 못 외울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정확하게, 예, 읽을게요. 안녕하세요. 거제폭격기 김영환입니다. 우선 이렇게 루게릭병으로 힘들어하는 환우분들에 위한 소중한 행사인 아이스 버킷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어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 아이스 버킷, 아, 우리 환우 여러분들 모두 힘내시고 이겨내시길 거제폭격기 김영환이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다음 아이스 버킷 챌린지에 참여할 분으로 제가 지목할 사람은 런던 올림픽의 어, 은메달리스트 왕기춘 선수와 대한민국 팔씨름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 일 위 홍지승 선수, 그리고 로드 에프씨 선수 출신으로 어, 격투기를 엄청 잘하시는 운동선수 부산역객 박현우 선수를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 버킷 챌린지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 아이스 버킷 챌린지 어, 얼음물을 부어주실 형님을 어, 좀 크신 분, 무거워 이렇게 잘 드시는 분을 어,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용원유도관의 체육관 관장님이신 지경률 형님입니다. 아, 지경률 형님입니다. 이 형님은 지금 현재 용원유도장도 운영하시면서 지금 그 아프리카 비제이 진짜 힘든 길을 또 뛰어들어가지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비제이거든요. 우리 지군 형님도 이거 다음에 바로 자기가 뭐 하겠다 하면 얼음이 남았습니다. 얼음이 남았기 때문에 뭐 하든지 아니면 뭐 어, 아니 나는 그딴 거 안 한다 하시면 뭐 안 해도 됩니다. 예? 아, 우리 루게릭 병을 앓고 있는 우리 환우분들 무조건 화이팅 하시고, 예. 자, 예, 알겠습니다.
갑니까? 감사합니다, 다들.
예, 고맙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와! 우와! 와, 와, 감사합니다. 와, 와, 와,
화이팅, 화이팅! 우와, 이 얼음 녹는 소리 들립니까, 지금? 와.
우와, 우와. 자, 여러분들, 얼음 큰 거 좋은 거 썼습니다. 일단 얼음을 버려야 돼요, 여러분들. 아, 아, 형님 버릴 겁니다, 이게.
왜?
예?
저도 하겠습니다.
왜?
하겠습니다, 저도.
잠시만, 형님.
아, 이런 거는 동참해야 됩니다, 당연히.
이거 형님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형님.
어, 저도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아니, 하시면 감기라든지 독감, 신종플루 여러 가지 거기에 감염될 수도 있고 엄청 힘든 건데.
네. 근데 괜찮습니다. 로게병 분들 그 마음 같이 좀 나누고 싶어서.
아니, 안 돼, 형님. 아니, 안 돼, 말리겠습니다, 형님.
아까, 아까 생각했습니다. 저 참 죄송한데 팬티만 벗고 오겠습니다.
아, 이게.
팬티만 벗고 오겠습니다.
자, 그럼 형님. 어, 지금 이제 루게릭 병, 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환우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아이스 버킷 챌린지를 또 이렇게 자진해서 이렇게 동참해 주셨는데, 그래도 형님, 어, 지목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형님?
네.
우리, 그래도 지금 제가 생각나는 사람이 지금 많이 없는데, 가면 지금 제가 우리 저 운동 배우고 있는 서정민 코치님, 예, 코치님하고 우리 같이 또 운동하시는 욱하는 형님, 욱하는 형님하고 한 분은 제가 뭐 상만이하고는 친분은 없지만 상만이, 상만씨, 상만씨 한번 이렇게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어, 서정민 코치님. 예. 예. 어, 상만이. 아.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조-, 보여주면 좋으니까 우리 서정민 코치님하고 이제 욱하는 형님하고 상만씨 세 명 이렇게 제가 지목하겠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음.
와, 옵니까? 오이.
예, 예.
우와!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 화이팅! 우와! 우와! 아! 아!
어, 형님, 형님, 어, 형님, 일어나십시오, 형님.
아! 내 다리가, 다리가 굳은 것 같습니다.
어, 형님, 일어나십시오, 형님.
우와! 우와!
와, 근데 여러분들, 나 이거 진짜 예사로 봤는데 엄청나네? 와, 이런 고통을 받는다니, 진짜.
와, 근데 진짜 이거는 뭐,
그분들의 이제 또 그 고통을 같이 느끼고 이제 조금 더 덜어주는 그런 의미로서 한 거기 때문에.
근데, 근데, 아, 진짜 우리가 뭐 크진 않지만 이렇게 도움 되면서 사람들이 많이 아, 알아, 알아줬으면
와. 네, 여러분들도 하시면 좋습니다. 좀 이런 거를 좀 더 이렇게 해가지고 후원도 많이 받고 이래가지고 그분들이 또 빨리, 네, 고통에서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비제이들도 같이 동참하고 있으니까 많은 진짜 관심 부탁드립니다.
예, 아.
Amor 파티.